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곧 온라인 개학을 할 거래요. 그래서 구글클래스룸 학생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구글 클래스룸은 선생님께서 만든 수업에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방식인데요. 선생님이 만든 수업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선 구글 로그인을 해야 해요. 만약 계정이 없다면 크롬에서 회원 가입하시면 돼요. 로그인을 하고 클래스룸으로 들어가요. 클래스룸 상단에 플러스 표시를 누르면 수업 참여하기가 있어요. 수업 참여하기에 앞서 담임 선생님께서 수업 코드를 보내주실 거예요. 사 학년 이 반 수업 코드는 지 큐 지 엠 알 육삼이네요. 코드를 복붙해서 사 학년 이 반 클래스룸에 들어왔어요. 사 학년 이 반 클래스룸에 선생님께서 수업 영상과 과제를 올려주실 거예요. 어, 사 학년 이 반에 온라인 개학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나눠봅시다 라는 과제가 있네요. 음, 그럼 과제 제출을 어떻게 하냐고요? 내 과제에 들어가실게요. 추가 또는 생성 클릭하시면 문서가 나와요. 여기에서 직접 작성해서 과제 제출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선생님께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럴 땐 교사와 대화하기로 얘기를 나눌 수 있어요. 이건 비공개래요. 과제를 마쳤으면 과제 제출 해주세요. 내 과제가 잘 제출되었는지 확인 가능해요. 어때요, 친구들? 구글 클래스룸 어렵지 않죠? 여러분, 수업 시간에 딴짓하면 안 돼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